나는 쿠키.
Hi.
Hi.
Good morning.
누구?
누구긴요?
Who are you?
홍정입니다.
아.
<laughs> Where are we going?
I'm We are going. 미국 시, 시애틀.
We are going to Seattle. Yeah. 갑시다. 어디로?
갑시다. 미국, 미국 Theater.
Go. 미국. Go. 짠. 가자, 꼬맹이. Morning. 재밌다.
크다.
숙모 계속 영상 찍어도 돼? 여기가 Save on Foods라는 곳이에요. 맞죠?
네.
어때? 어, 여기가 되게 근데 깔끔하지 않아?
응.
약간 우리 마트처럼.
생각했던 것보다 깔끔한.
음, 좋다. 와. 근데 왜 이렇게 부었을까?
부었어요?
음, 나 부었어.
이거
<laughs> I and night. 나 저거 저거.
Day and night. 네. 음.
와, 크다.
어, 진짜 커.
짱 커. 가자.
찍어.
Thank you. 어때요?
맛있어요. 제가 다 안 먹었어요. 여기 다 먹었어.
<laughs>
내가 다 안 먹었어. 원래 여기까지 있어.
와, 여기 미국이에요. 야, 한 바퀴 돌아봐. 예. 아니. <laughs> 미국 여행 갑니다. <laughs> 이렇게 이렇게 돌아야지.
음, 여기 커피 파는 가게다, 야.
아, 근데 뭐 여기서 먹을 건 아니고 커피는
아,
<laughs>
좋은 데 가서 바닷가 쫙 보이는 데서.
네.
오.
바다 냄새.
아, 바다 냄새 싫어요. 우리는 카페에 왔어요. 그지요?
네.
바다가 보이는 카페래요.
바다 냄새, 바다 냄새 싫어.
좋네요. 바다. 바다, 바다 냄새 난다. 어.
냄새가 안
와. 나 이거 이렇게 들고 있어.
네?
음. 아. 와우, 너무 좋잖아. 오즈 커피. 미국 오니까 좋다. 분위기가 달라. 그지? 캐나다랑 미국이랑 분위기가 되게 다른 것 같아. 응.
조금 다르긴 하지만 그건 없나 봐. 통째로 가져가.
따라오세요. 트레이더조. 와.
좋글 좋글.
여기 특이한 거 있어요. 종이로 만든 거.
가자! 워싱턴대학교. 와, 멋있다.
우리 세 명.
Hi.
어.
들으세요, 들으세요. 짜잔. 안녕.
Welcome. Welcome.
This is America.
Wow. Seattle in Seattle.
와. 예.
자유다.
아, 자유다. <laughs>
멜론이 너무 낮은데.
맞다고?
낮에 글리터가 땅에 핑크색 반짝이가.
엄마 어디 갔어?
엄마 집에.
안녕. 이제 스타벅스 가보자.
안녕.
스타벅스 가는 거 맞겠지? 스타벅스로 출발.
텀블러.
<laughs> 텀블러.
내 텀블러.
왜 텀블러를 현아 텀블러는 누?
텀블러 사러 가보자. 오. 이곳이 어딘가요?
이거 이거
미국. <laughs> 아마존 본사입니다. 가볼까요?
네.
어디 있어? 아, 어. 줄이 이렇게 많은 게 맞나?
I don't know.
이야. 몇 분 기다려야 될까? 삼십 분?
타노스의 입장에 전적으로.
타겠다.
진짜 이거 줄이 에바야. 줄이 에바야.
에바 세바줄.
진짜 끝도 없어.
여기서.
진짜 끝도 없어.
아니야, 끝은 있어, 여기 앞에. 다 왔어요. Yeah, original Starbucks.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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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여기 한번 손 대봐요.
Hi, three. Yeah, thank you. Yeah. Hi.
So right here is where the line starts to have your order taken.
Uh-huh.
If you're interested in buying any of the exclusive merchandise, you're gonna do so at the register. Just let the barista know what you would like, and they'll grab you brand new ones all boxed up. And that's just because these are all for display only.
Okay.
I'll buy this one.
This one?
Yeah. How about you? 아, 이것도, 이것도 예쁘긴 한데.
이거?
네.
야를 할라 했다가 야는 좀 괜히 허술하다.
보잉. 메인 공장.
자, 저 비행기 한 대가 들어가서 조립해가지고 나올 수 있는 사이즈이기 때문에 저것만 해도 사이즈가 몇백 미터가 돼요, 하나가.
음. 음.
비행기가.
우와.
네.
그 녹색인 것들은 아니고 지금 현재는 칠칠칠 기종만 만들고 있어요.
비행기 만드는 곳. 우리도 화장실 갑시다.
하나, 둘.
<gasps> 와우. 우와.
스벅에서 텀블러를 여섯 개나 질려버렸더니 여기 왔는데 더 예쁜 게 많아서 충격받은 노다현 씨.
<laughs> 화이팅!
왜?
힘내세요.
화이팅.
우리는 또 내일 재밌는 음, 쇼핑합시다.
내일도 쇼핑할 거야, 쇼핑할 거야, 쇼핑할 거야, 내일 쇼핑할 거야.
손도 가고.
어디가 더 예뻐?
아, 예쁘다!
우와.
찍어요. 와, 하늘이 보라색이야.
응.
나 퍼플. 핑크.
보는 관점에 따라 달라.
내 눈이 이상한. 와, 진짜 예쁘다. 와.
자, 오늘의 후기. 오늘 하루 중에 가장 기억에 남는 것은 무엇인가요?
오늘요?
네.
아주 아주 늦게 했던 피자.
음, 안 좋은 의미로 기억이 나는 거네?
네.
음, 좋은 의미로 기억이 남는 건 뭐야? Best moment. What is the best moment, moment of today?
정말 의외지만 진짜 진짜 의외로 비행기.
음. Oh, was it?
응. Airplane.
Airplane. Boeing. Airplane.
오.
Making com- company? Uh, making company? What? Why? Why it was so?
비행기 제조 과정도 보고 다 그런 차 타고 겪으니까 안 귀찮고
Mm, you don't have to walk.
의외로 전 도서관이 제일 싫었어요.
아, 은근 근데 별거 볼 게 없더라, 도서관.
그러니까요.
좀 나 엄청 기대했는데. 그냥 멋지긴 한데, 그렇다고 뭐, 대단히 뭐, 뭐, 뭐.
저 진짜 해리포터 나온다 해가지고 진짜 원 대단히
해리포터 도서관 한번 찾아보자, 어떻게 생겼는지.
진짜 예쁜 줄 알았거든요.
음, 예쁘긴 하던데.
근데 예쁘긴 한데 제 상상보다는 별로 안 예뻐.
그래?
그리고 책밖에 없어. 진짜 가면.
응, 영어책.
계단이랑 책밖에 없어.
그냥 좀 멋있는 도서관이다, 뭐 그런 느낌? 나는 제일 best moment가 다 좋았는데, 마지막에 그 석양 지는 모습.
아, 아.
해지는 거. 난, 나는 그거 보는데 너무 좋더라.
그 해 말고 장소 중에선.
장소?
우리가 갔던 코스 중에선.
음, 우리 어디 어디 갔지? 도서관 갔고, 스타벅스 갔고, 아마존 갔고, 또 어디 갔지?
비행기.
비행기 갔고. 나는 의외로 그, 거기,
어디야?
거기. 검문소. <laughs> 미국, 그- 미국 그거 지나는, 땅 지나는 거기 있잖아.
검문소?
<laughs> 거기가 재밌던데, 흥미로웠어. 그런 적이 우리가 할 일이 없잖아.
응. 아, 근데 거의 재밌긴 했어.
어, 육로로 그렇게 가. 솔직히 좀 쫄았거든.
아, 저 경찰들이 너무 무섭게 말해서 눈 따박따박 말하는 거예요.
근데 그 정도면은 친절한 거다. 그래도 니한테 웃어주더라. 네가 꼬맹이라서.
그 애기한테는 웃어줬는데 어른한테는 얄짤없다.
응, 응, 응. <laughs> 얄짤없다.